마가복음 12장 38절에서 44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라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말씀을 가지고 일부가 아닌 전부를 내려놓으라, 일부가 아닌 전부를 내려놓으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교회의 타락이나 쇠퇴에는 교회 지도자들의 책임이 90% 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99%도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목회자들을 좀 비난하더라도 이해하시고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자신도 목사이기 때문에 제 자신을 돌아보면서 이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서기관과 과부가 나옵니다. 서기관은 율법학자로서 지금으로 보면은 신학교 교수들이거나 목회자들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서기관들을 보실 때 그 당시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38절과 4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 당시 서기관들의 복장이 긴 옷을 입고 다니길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긴 옷을 입으면 마음대로 행동하기가 불편하죠. 그래서 섬기기는 불편하지만 근엄하게 보이죠. 긴 옷을 입고 있으면 근엄하게 보여요. 거룩하게 보이죠. 또한 이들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왜 서기관들이 시장에 갔을까요? 장 보러 갔을까요? 아니죠. 인사받으러 갔습니다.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에 앉기를 좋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탐욕으로 가득 차서 그 당시에 가장 가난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과부의 가선까지 빼앗아 먹을 정도로 탐욕적이었습니다. 또한 기도도요 길게 하였는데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 많아서 길게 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경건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 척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서기관들은 대접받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신분, 서기관이라는 신분을 통해서 특권을 누리고 자신들의 탐욕을 채워나갔습니다. 모든 서기관들이 다 이랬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신실하고 진실한 서기관들도 있었지만 많은 서기관들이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대접받기를 좋아하고 경건한 척 하지만 그들의 속에는 탐욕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목회하다가 한국으로 들어가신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제가 한국교회 상황을 잘 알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들어보면 한국교회가 예전과 같지는 않다, 예전과 좀 달라졌다라고 말을 하곤 합니다. 뭐가 달라졌을까? 많은 것들이 달라졌겠죠. 근데 그 달라진 것 가운데 목회자들을 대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많이 달라졌다라고 목사들이 이야기합니다. 목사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예전만큼 목사님들이 대접을 받거나 성도들에게 존경을 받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들의 문제이겠습니까? 목사들의 문제이죠. 근데 이런 말을 들으면 목사님들이 좀 이렇게 실망스러워 하세요. 저도 그 말을 들으면서 약간 실망스럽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목사인 나도 서기관들처럼 시장이나 식당에서 목사님, 목사님, 우리 목사님 인사받고 대접받기 좋아하고요. 양복을 입고 근엄하게 앉아있고 성도들이 다 챙겨주는 그런 대접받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는 거죠. 괜히 잘 대접해주는 가정이 있으면 좀 더 길게 기도해주고 싶고, 마치 내가 치유의 능력이나 해답을 가지고 있는, 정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모든 지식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충고하고 권세를 부리고 싶은 욕망이 제 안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저도 실망할 때가 있는 거죠. 한평생 목사로 살면서 상석에 앉아서 대접받고 인사받고 과부와 같이 가난한 사람들을 속여서라도 내 배를 채우고자 하는 종교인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내 자신과 <laughs> 내가 늘 싸워야 되죠. 가장 유혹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목사가 되어 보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서기관의 모습이 저에게 있을 수 있는 모습인 것을 생각해 봐요.
저도 한순간에 타락할 수 있고요. 지금 이 순간도 타락할 수 있고요. 한순간에도 변질될 수 있는 목사 가운데 한 사람이죠. 물론 서기관들의 마음속에 이런 욕망만 숨어 있는 것은 아니죠. 겉으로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서기관들의 모습을 보니까 그렇게 그들을 대접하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경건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율법학자니까 우리와는 좀 다르겠지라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찾아와서 인사도 하고 또 잔치집이라든가 회당에 가서 높은 자리에 앉게 하고 그들의 가르침을 듣기를 원하고 또 그들의 가르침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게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러면 이 서기관들의 마음이 어떻게 변질될까요? 좀 더 경건한 척하기 위해서 허스키하게 기도하기도 하고 길게 기도해 주기도 하고 내가 마치 영권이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존경을 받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반드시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서기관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받는 판결이, 재판이, 심판이 더욱 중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심한 재판을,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경고하십니다. 이런 사람을 절대 따르지 말라라고 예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이런 서기관들과 대조적으로 성전에서 또 다른 한 사람을 예수님께서 보셨습니다. 성전에는 그 당시에 성전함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목적 헌금이죠. 11조도 있었지만 성전들을 보수하기 위해서 헌금함을 만들어 놓기도 하고 또 기타 여러 가지 목적 헌금으로 헌금함을 만들어 놓곤 했습니다. 근데 그 헌금함의 모양이 나팔 모양이었어요. 입구는 작고 안으로는 커진 이 나팔 모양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헌금함이 돈이 들어가면 그 당시에 동전들을 주로 사용했기 때문에 동전 소리가 나는 거죠. 예수님께서 성전에 계실 그때 여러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을 하였습니다. 한 부자가 고급 옷을 입고 동전을 천천히, 많으니까 천천히 많은 헌금들을 집어넣기 시작했어요. 소리가 다르죠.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들어갔겠죠. 또 그 다음에도 한 부자가 와서 이에 질서라 동전들을 천천히 다다다다다다다 많은 헌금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 부자들이 헌금을 하고 났는 다음 뒤에 공교롭게도 한 가난한 과부가 헌금을 했어요. 과부가 헌금한 돈은 두 렙돈이었어요. 땅땅. 두 렙돈의 가치는 하루 품삯의 10분의 1이 아니라 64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는 헌금이에요. 얼마나 작은 거예요. 지금으로 환산하면 하루 품삯이 100달러라고 생각하면은 5달러도 안 되는 돈, 적은 돈이죠.
근데 예수님이 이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의 헌금을 어떻게 보셨어요? 이 가난한 과부의 헌금하는 모습을 주님께서 보시고 마음으로 감동을 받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을 불렀어요. 제자들을 왜 불렀을까요? 가르치고자. 이렇게 살라라고 가르치고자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셨어요. 43절과 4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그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라고 칭찬하세요. 헌금한 액수로 보면 헌금함에 헌금한 사람들 가운데 가장 적게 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들보다 많이 넣었다라고 칭찬하세요. 다른 사람들은 다 풍족함 중에 일부를 넣었지만 이 과부는 그 가난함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고 칭찬하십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과부의 마음을 아신 거죠. 두 렙돈이 가난한 과부의 생활비 전부이신 것을 우리 주님은 아셨어요. 어떻게 가난한 과부가 이렇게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에게는 두 렙돈은 껌값일 수 있는 거죠. 부자들에게는 껌값도 아니죠. 그러나 이 가난한 과부에게는 생활비 전부였습니다. 얼마나 귀한 돈이에요? 얼마나 귀한 돈이에요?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이 가난한 과부에게 너의 모든 소유를 다 나에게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 없어요. 오히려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시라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히려 과부들을 잘 돌보고 도와주라라고 명령하셨어요. 이 과부는 부자 과부가 아니에요. 가난한 과부예요. 두 렙돈이 전부인 과부죠. 오히려 도움을 받아야 되는 과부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자신의 모든 소유를 하나님께 드렸을까? 자신의 전 재산을 다 드릴 수 있을까요? 이 가난한 과부는요, 두 렙돈이 자신의 전부이기 때문에 너무나 소중한 거죠. 그렇잖아요. 두 렙돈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작은 거지만 나에게 전부이면 너무 소중한 거예요. 소중하기 때문에 어때요? 그거에 매어 살죠. 쩔쩔 매어 사는 경우가 참 많아요. 내가 이 두 렙돈이 나의 전부이기 때문에 너무 소중해서 쩔쩔 매며 사는 것보다 하나님께 전부 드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라는 결단이 이 과부의 마음에 숨겨져 있었던 거죠. 나의 전부를 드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나를 먹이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나는 하나님만을 믿고 살겠습니다.
내가 내 손에 있는 두 렙돈을 붙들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돌보시고 먹이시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한 거죠. 예수님께서 이 가난한 과부의 이 믿음, 이 마음을 보신 거예요. 이 믿음과 이 마음을 보시고 이 귀함을 보시고 제자들을 불러서 너희들 헌신하려면 이렇게 헌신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죠. 우리는 많은 것 중에 일부를 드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하나님께 대단한 것을 드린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아요. 그래도 내가 이만큼 헌금했는데, 그래도 내가 이만큼 헌신했는데, 있는 것 중에 풍족한 것 중에 일부를 드리는 사람, 헌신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자랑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내가 남들보다 이 정도 헌신했다, 이 정도 헌금했다라고 자랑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런 유혹에 빠지죠. 그러나 없지만 없는 중에 헌신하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전부를 들여서 하나님만을 붙잡고 사는 사람은 어때요? 하나님께서 너의 전부를 하나님께 달라라고 말씀한 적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 자신의 전부를 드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결단하면 주님께서 기뻐하세요. 솔직히 저도 담임 목사이다 보니까 헌금 액수를 보게 되죠. 많이 헌금하는 분들의 이름과 금액이 가장 먼저 눈에 띄죠. 안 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느 분의 헌금이 금액으로 보면 너무 작아요. 근데 제가 그 분의 가정의 형편을 너무 잘 알아요. 오히려 도움을 받아야 될 분들인데 지나치게 과하게 헌금을 하는 것을 볼 때가 있어요. 제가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죠. 너무 이분들 너무 무리했네요. 이렇게 헌금하지 않아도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요, 저에게 또 교회에 헌금하는 것 아니잖아요. 비록 교회가 사용하지만 그분은 하나님께 헌금하신 거잖아요. 저는 몰라도 하나님은 그분들의 마음을 아시죠. 그래, 내가 적은 돈 몇 푼 붙잡고 살기보다는 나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자 하는구나. 내가 네 마음 안다. 내가 네 믿음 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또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헌신하는 것도요, 시간이 많아서 헌신하는 분들도 귀하지만요, 도저히 시간을 낼 수 없는데도 예배에 다 참석하고 잠 서너 시간 자고도 새벽 예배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분들의 헌신과 믿음은요, 두 렙돈을 드리는 가난한 과부와 같은 거죠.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거죠. 이런 분들의 믿음, 이런 분들의 마음을 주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기관들처럼 겉으로 볼 때는 사람들에게 존경이나 대접이라든지 또 인정을 받지 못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우리 주님은 겉의 모습을 보지 않아요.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그 사람이 무엇을 붙들고 있는가? 자기의 많은 것 중에 일부분을 붙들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기보다는 뭐 하는 거예요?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만을 붙들고 살기를 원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칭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요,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 예수님 자신의 전부를 드렸잖아요. 그렇죠? 높은 보좌에서 내려오셔가지고 생명까지 주님께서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헌신이요, 우리 주님의 마음입니다. 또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가지고 살고자 하는 주님의 제자들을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칭찬하시고 하늘에서 우리에게 우리를 보실 때마다 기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직 주님 앞에 경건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시는 주님 한 분만을 붙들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가난합니다. 마음도 가난합니다. 형편도 가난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것을 주께 다 맡깁니다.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주님께서 공급하시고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내 주변에 있는 내가 좀 가지고 있는 일부분을 의지하면서 쩔쩔매며 사는 인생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한 분만을 붙잡고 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